안녕하세요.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. 오늘은 제 전문이죠. 보통 공투 굴삭기 포크레인 운반용으로 중축카고랑 덤프트럭 있는데 이번에 중축카고 하나 만든 게 있어서 소개해드리고요. 이건 정품 중축은 아니고 원래 7m 카고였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아시겠지만 7m 카고는 포지션이 애매합니다. 영업용으로 쓰기도 좀 그렇고, 그렇다 너무 짧은 것도 아니고 너무 긴 것도 아니고 해서 중축으로 해서 짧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축간거리 4260으로 줄였고, 그 다음에 적재함 철판 깔고 갈비대까지 보강했습니다. 그래서 포크레인 운반용 그대로 쓰시면 되겠고, 연식은 2016년 7월, 그리고 형식 17형식 280마리 요소수 들어가는 거고요. 차 컨디션은 워낙 좋았기 때문에 특별하게 안내드릴 부분은 없고, 어떻게 좀 세팅이 되는지 보시고 혹시 포크레인 운반용으로 요소수 들어가는 타입, 좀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고 프레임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 좋은 거 필요하신 분들 이거 보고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. 이 차량은 차량 등급은 골드가 아닌 슈퍼입니다. 그래서 시트가 이제 모직으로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. 그 외에 특이사항 없으니까 가볍게 한 바퀴 돌면서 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주행거리는 10만 7,007km입니다. 실주행거리고요. 이게 7m 카고였어요. 그래서 갖고 와가지고 7m 다시 말해서 카고는 좀 포지션이 애매하기 때문에 중축 카고로 만들었고요. 더 늘릴 수는 없으니까. 그래서 4260 조절했고, 말씀드린 대로 이게 슈퍼 등급이기 때문에 모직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. 대신 뭐 상태는 시트나 에어가 빠지는 그런 거 없이 상태 좋고요. 사고는 없는 차량, 깨끗한 차량입니다. 그리고 말씀드린 요소수가 들어가는 타입이고 <clears throat> 타이어는 6개 모두 한국 타이어로 되어 있어서 트레이드 좀 여유있게 남아 있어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엔진 미션 다음은 중요한 거죠. 예, 프레임 깨끗합니다. 부식 없이 깨끗하고, 뒤쪽에는 이제 나무로 해서 갈비대를 좀 넣어놨습니다. 보강했고요. 예, 프레임도 깨끗하고 스페어 타이어는 당연히 한 번도 쓰지 않은 거. 이렇게 밑에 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깨끗하죠? 다 제치 정품입니다. 그리고 축간거리만 조절했고, 적재함 철판 깔고 길이 5m 30, 폭 2m 30 광폭으로 해서 현 상태 그대로 해서 검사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카고트럭이라 특별하게 뭐 안내드릴 부분은 없어 보여요. 그래서 그냥 포크레인 운반용으로 요소수 들어가는 거 필요하신 분들은 이 차량 추천드리고, 뭐 다른 매물들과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요. 근데 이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금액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양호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지금 가을이니까 곧 빠지지 않을까 싶어요. 겨울 전에 빠질 것 같은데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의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